아니, 지금 저기.
어이, 감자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진짜 깨야 되는데 뭐지 저거?
이거 읽은 후로 첫 번째로 떨어지게 만든 사람 짧은 애교 어때요?
손가락 뗄게요 저. 이제부터 살짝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안 할게요.
어, 아, 나 차례인데 왜?
어?
어? 지금? 지금? 아, 지금? 아, 이거 봤어. 나 D가 누른 거 봤어.
아, 이거 W다. 이거 W
D
<laughs>
진짜
마지막에
D D 이거 D야
잘못했다.
방향이
W다, W다,
D야 D야 이거 D야
D였어.
아, 이거.
W다.
무조건 D야 이거.
마지막 방향 D였어.
이거 W다.
진짜야.
아, W다. W 차례에
아, 이거 W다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
떨어졌네.
아, 치레님 이걸
D였잖아.
잠깐만 다시 보니까
아시네.
아, 비디오 판독,
W인 것 같은데?
W요. 아, 이거 W야.
비디오 판독, 진짜.
다시 보니까 W인 것 같은데?
W네.
아,
아니,
W네,
진짜.
무슨 소리야.
이거 시청자 의견 들어봐야 된다 생각합니다,
W야.
이거 시청자
이거.
아,
의견 들어야겠는데 이거 투표하면 이거
이 시청자분 의견을 들어봐야 돼요, 이거.
아, 아니야.
내려야겠네.
W라고 하십니다.
아니야, 아, 무슨, <laughs> 아니, 뭐.
지금 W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, 이거.
<laughs>
그쵸, 그쵸.
이제 이거 애교 올려주시면 이제 이호님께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니.
어, 지금 저희 채팅창도 다 W라는데요?
아잉, 아잉, 끝, 가자.
아,
방어했잖아, 나.
아이고.
아.
아잉, 아잉, 잉, 잉, 빨리 가자.
와.
아니
<laughs> 조용,
<laughs>
뭐예요 그게?
조용,
Oh my
좀 조용히
조용.
God!
조용, 조용, 조용.
해보세요.
빨리 가. <laughs>
어이구, 아,
잠시만.
조용해, 조용해.
깜찍하다. 아, 너무 귀엽다.
<laughs>
아, 끔찍, 아,
와.
아이, 조용하고 빨리 S 눌러.
깜찍하다.
뭐해? A 눌러.
<laughs> 아, 많이
지금
먹기 바빠.
민망하신가 봐요.
부끄러우셔가지고.
아, 조용해, 조용, 조용. 우리 게임에 집중해야지.
네.
아, 나 진짜 좀 억울한데.
맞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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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맞는 말이야.
방, 분명히 D가 마지막에 눌렀던 것 같은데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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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